일반 식품을 수면 유도제 혹은 잠 잘 오는 약 등으로 부당 광고한 온라인 게시물들이 적발됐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수면 유도제, 잠 잘 오는 약 등으로 광고하며 판매하는 온라인 게시물 200건을 집중 점검하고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을 위반한 56건을 적발했다고 6일 밝혔다. 식약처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등에 관련 해당 게시물 차단을 요청하고 관할 지방자치단체에 행정처분을 요청했다. 이번 점검은 여름철 불청객 ‘열대야'로 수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식품이 수면에 효능 효과가 있다고 부당 광고하는 등의 사례가 함께 증가하고 있어 소비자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특별 점검을 실시했다. 또한 여름 휴가철에 맞춰 관심이 커지고 있는 ‘다이어트’, 체형관리 관련 제품의 온라인 광고와 함께 식품 원료로 사용할 수 없는 센노사이드 등을 함유한 해외직구 위해식품을 불법 유통한 행위에 대해서도 집중 점검했다. 점검 결과 주요 위반 내용은 일반 식품을 건강기능식품으로 오인 혼동시키는 광고 28건, 질병 예방 치료에 대한 효능 효과가 있는 것으로 오인 혼동시키는 광고 5건, 일반 식품을 의약품으로 오인 혼동시키는 광고 1건, 구매 후기 또는 체험기 등을 이용해 소비자를 기만하는 광고 1건, 건강기능식품임에도 심의받은 내용과 다른 광고 1건, 해외 직구 위해식품 20건 등이다. 일반 식품을 건강기능식품으로 오인하게 만드는 부당 광고가 다수 적발된 만큼 식약처는 소비자에게 온라인상에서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하고자 하는 경우 제품에 표시된 건강기능식품 인증마크를 확인하고 구매할 것을 당부했다.